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김중배의 음반 홍보 방송이 아, 지금 음반 홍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현대시장 해뜰날입니다. 자, 우리 인간 매미 안주일이가 이곳을 지금 방문했는데요. 또 같이 오신 분이 아, 우리 왕년의 스타이신 우리 윤현수 가수님께서 이렇게 같이 오셨습니다. 자, 우리 두 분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그러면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매미 안주일님, 자, 우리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간매미 안주일입니다. 현대시장에 와서 해뜰날 딱 들려서 소주 한잔 마시고 있는데요. 술맛 좋고 주인 아주머니가 서비스가 좀 넉넉해 진짜 좋습니다. 일단 한번 들려보시라니까요. 그럼요. 예.
네, 고맙습니다. 그럼 혹시 뭐, 뭐 다른 또 말씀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
근데 남들이 그래요.
예.
제가 왜 인간매미라고 부르냐면요. 두 살 때 아버님이 갖고 놀라고 잡아준 매미를 배가 고파서 먹는 건 줄 알고 꿀떡 삼켰어요. 넘어가다 걸려서 사철 우는데 일단 한번 들어보시길래요.
예.
일단 한번 들어보시라니까요.
예.
이렇게 사철 울어요. 아주 귀찮아 죽겠어요. 그런데요, <clears throat> 제가 그렇게 매미가 우는 시골에서 컸는데 앞마당에 뛰어다니며 노는 암닭 소리 하나 더 들려드리고선요.
예.
이제 마이크 넘어갈게요.
예.
<clears throat> 일단 패스 넘어가시니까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요.
예, 바로 그 옆자리에는요, 우리 왕년의 스타이신 우리 윤현수 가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 왕년의 가수 윤현수입니다. 아, 예, 사실 현대시장에 오니까 이 현대인들만 이렇게 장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이 구시대에 있는 계신 분들 이렇게 현대시장에 오셔서 장 좀 많이 보시고 이렇게 여기 해뜰날 맞죠?
예, 맞습니다.
해뜰날 곱창집 맞죠?
곱창집이 아니고요.
예.
해뜰날이 여기 오시면은요, 뭐 다 있습니다. 예.
근데 전 사실 뭐 해뜰날에 <coughs> 해뜰날 묵은지가 <laughs> 맛있네 정말로요.
아, 그러세요. 예. 지금 우리 소곱창 지금 전문을 먹고 있는데요.
예.
예.
해뜰날 묵은지로 진짜 밥을 두어 시간 먹었어요.
예. 예.
여러분 이 지나가시, 지나가시는 길에 그 장안동의 현대시장에 들려서 꼭 해뜰날 예, 답십리 현대시장에 들려서 묵은지와 같이 밥 두 그릇 뚝딱 하십시오.
답십리 현대시장입니다.
예. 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요, 여기가 해뜰 날이 아니고 앞으로 간판 바꿀 거예요.
고맙습니다.
해뜬 날로 바꿀 거예요. 해뜬 날. 예, 예, 그렇죠.
해뜬 날. 아, 예.
해뜰 날 언제 기다려 그거를 해뜬 날로 바꿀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어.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예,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인간매미 안주일 님. 자, 우리 가수 윤현수님께서 이렇게 오늘 방문해 주셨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박수.
예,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